할렐루야! 맥체인 성경 읽기 이백구십육 일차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열왕기하 사 장, 디모데전서 일 장, 다니엘 팔 장, 시편 백십육 편입니다. 열왕기하 사 장에는 엘리사가 일으키는 기적들이 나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 하나가 엘리사에게 찾아와 빚 때문에 두 아이를 빼앗기게 되었다고 하소연합니다. 엘리사는 그릇에 기름이 가득 차는 기적을 베풀어 그녀를 구해줍니다. 임신하지 못하는 수넴 여인에게는 아들을 주었는데 훗날 그 아들이 죽었을 때 그를 다시 살려줍니다. 독을 먹은 제자들을 구해주기도 하고 보리떡 이십 개와 채소 한 자루로 백 명을 먹이기도 합니다. 비록 악한 왕들 탓에 나라 전체가 고통을 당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돌보십니다. 빚을 갚아주시고 생명을 주시며 먹을 것을 주십니다. 하나님 안에는 참된 풍요와 생명이 가득해서 그분께 속한 자들은 항상 기쁨을 누립니다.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잊지 않으시고 어둠 중에도 빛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디모데전서 일 장은 디모데에게 올바른 교훈을 가르칠 것을 명하는 바울의 편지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부탁합니다. 에베소에서 어떤 사람들이 다른 교훈을 가르치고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했는데 디모데가 그들이 가르치지 못하게 명령하고 몰두하지 못하게 명령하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입니다. 당시 교회는 두 가지 위협에 시달렸습니다. 첫째는 율법주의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니 율법을 일부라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방종주의입니다. 구원은 보장받았으니 이제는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참된 교훈이 이 두 가지를 모두 극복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을 얻습니다. 동시에 우리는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으로 행합니다. 우리는 이 믿음 안에 굳건히 서서 선한 싸움을 계속해야 합니다. 다니엘 팔 장은 숫양과 숫염소의 환상입니다.
두 뿔을 가진 숫양이 모든 짐승을 이깁니다. 이때 두 눈 사이에 뿔이 난 숫염소가 나타납니다. 그가 숫양과 싸워서 이깁니다. 큰 뿔 하나는 사라지고 그 자리에서 뿔 네 개가 나옵니다. 가브리엘이 이 환상을 해석해 줍니다. 두 뿔을 가진 숫양은 메대와 바사입니다. 뿔을 가진 숫염소는 헬라 왕입니다. 하나의 뿔은 강한 왕을 뜻하고 그 뿔이 사라진 자리에 나온 네 개의 뿔은 첫 번째 뿔에서 갈라져 나오는 네 나라를 뜻합니다. 일반적인 해석은 이렇습니다. 헬라 왕은 알렉산더 대왕을 뜻합니다. 네 개의 뿔은 알렉산더 대왕이 죽은 후에 갈라진 네 나라를 의미합니다. 네 나라 마지막 때에 거룩한 백성을 핍박하는 왕은 예루살렘을 점령한 안티오코스 사세를 말합니다. 이 환상은 역사가 하나님의 주관 속에서 전개됨을 가르칩니다. 우연히 일어나는 나라는 없습니다. 우연히 발생하는 사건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으로 주목해야 하는 것은 세상의 흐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육 편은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찬양입니다. 하나님은 들어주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음성과 간구를 들으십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구원하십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시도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맛본 사람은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 고민합니다. 모든 노래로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제사로 감사를 드리죠. 모든 것을 들어 주께 나아갑니다.